네, 우리 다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탐정 박대표입니다. 오늘 다날에 대해서 한번 같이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최근 추세를 보시면 알 수 있다시피 다날의 가격이 계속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 할 반등도 없이 계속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다날 주주님들께서 걱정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과연 앞으로 다날의 가격이 어떻게 조금 움직여주게 될 것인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잡아나가는 것이 좋을지 이 대응 전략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드려볼 거니까 오늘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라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정확한 대응 전략까지 한번 잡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잊지 말고, 잊지 말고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라면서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최근에도 제가 다날 영상을 굉장히 많이 찍어드렸었는데 요 구간에서 두 차례 전환 신주가 새롭게 상장하게 되었습니다. 전환 신주의 이제 희석 가치를 고려해 본다고 해도 지금 시장이 조금 과도하게 반응을 하고 있다. 그래서 저는 요 구간에서 한번 받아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 지난 영상 보신 분들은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이 가격이 일단 왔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구간 하락이 나오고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에게 여유 자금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한 번쯤은 조금 추가 매수를 해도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가격대 육천육백 원에서 저는 이제 육천칠백 원 정도를 말씀을 드렸었는데 육천육백 원에 종가 마감을 했기 때문에 육천육백 원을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 가격대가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대예요. 일단 보시다시피 해당 구간이 매물대 구간이에요. 그리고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 단기 세력들의 평단가를 고려해보면은 육천육백 원이라고 하면은 세력들의 평단가보다 훨씬 더 낮은 가격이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를 고려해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어떤 근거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단기적인 세력들의 평단가를 추정해 보았더니 약 팔천백구십 원에 그들의 평단가가 형성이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 팔천백구십 원의 평단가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들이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이것보다 높은 가격까지 다시 한번 주가를 펌핑을 시키겠구나, 끌어올리겠구나라고 판단을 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물론 장기적인 세력들, 그들은 삼천사백오 원 정도에 갖고 있기 때문에 이들의 평단가를 고려한다면은, 어, 지금 가격 조금 높은 가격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들은 이미 어떠한 세력이다? 씨비, 전환사채를 이용한 세력들이다. 그리고 이들은 이미 전환신주가 나왔을 때 어느 정도 물량을 소화를 해냈고 지금은 그렇게 많은 물량을 지니고 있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결국 단기적으로 가격을 끌어올렸었던 이 단기 세력들, 이들이 한 번 더 가격을 끌어올려야지만 그들의 물량들을 털어낼 수 있겠죠. 그래서 제가 어 얘네보다 낮은 가격이면 살만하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게 무엇이냐면 어떻게 요 팔천백구십 원이라는 가격이 나왔는지, 이게 가장 궁금하실 건데 제가 이 팔천백구십 원이라는 가격을 찾아낸 방법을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러분들도 다들 할 수 있는 방법이라서 제가 직접 보여드리는 겁니다. 일단 키움증권 기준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모든 이제 에이치티에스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데이터 표를 볼 수가 있어요. 데이터 표를 보면 쭉 이제 시가, 고가, 저가, 종가, 뭐 거래량 이런 걸 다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데이터를 우리가 불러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데이터 불러오기, 데이터 저장이죠. 이걸 통해서 이제 종가, 저는 일단 종가 기준으로 계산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래량과 종가, 이걸 바탕으로 이제 세력들이 얼마에 매집을 했는지를 먼저 파악을 했고요. 이렇게 이제 좀 데이터를 저장을 먼저 합니다. 다날 사라고 저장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데이터를 뽑아올 수 있거든요. 이 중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라고 생각이 되는 구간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구간에 대한 종가랑 거래량을 모두 다 긁어오는 거예요. 차트를 보면 알 수 있다시피 약 오월 중순쯤부터 본격적으로 돈을 써가면서 가격을 끌어올렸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러면 이제 오월 중순쯤 데이터부터 지금까지 데이터를 쭉 가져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데이터를 제가 이제 직접 만든 이 세력 평단가를 계산하는 계산기에다가 이렇게 입력을 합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프로필 들어가면은 쭉 나와요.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할 포인트가 바로 가격이 여기 나와 있어요. 보시면은 제가 눈에 띄게 표시도 해놨는데 팔천백구십 원이라는 가격대 피오씨 프라이스라고 정확하게 나오죠. 요걸 통해서 아, 이들이 팔천백구십 원 부근에서 가장 많은 매집을 했구나 라는 걸 파악을 했고, 그래서 가장 세력들이 많이 매집한 구간이기 때문에 약 요 정도의 평단가를 지니고 있겠구나라고 제가 추정을 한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물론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 방식을 통해서 세력들의 평단가를 추정하는 것, 요거를 조금 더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는 분봉이나 틱 차트, 여기서 이제 일이라 써있는 거 있죠. 이게 한 틱이나 일 분봉 요걸 기준으로 한 건데 여기서 데이터를 가져와야지 조금 더 정확도가 올라갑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틱 차트 같은 경우는 정말 거래 하나하나마다 싹 다 데이터가 이제 몇 시에 거래가 이루어졌고 거래량이 얼마가 터졌고 이런 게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보-, 제가 좀 살짝 보여드리면은 데이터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여기 커서를 올리면 밑에 나오죠. 십사 시 삼십팔 분 삼십사 초에 육천육백 원에 거래량이 천팔백 개가 발생했다. 이런 것들이 다 나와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확인을 하면서 하셔야 되는데 원래는 여러분들이 이렇게까지 분석을 하고 파악을 하면서까지는 투자하기는 좀 어려우실 것 같아요. 맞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러한 데이터들을 나는 확실하게 알고는 싶은데 나 혼자서 하긴 좀 두렵다, 어렵다 이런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들어오시게 되면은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제가 다날의 단기적인 세력들의 평단가는 얼마로 추정이 되고 장기적인 세력들의 평단가는 얼마로 추정이 된다. 그리고 이걸 어떻게 산출했다. 이러한 내용들을 싹 다 제가 전달을 드리고 있어요. 이런 내용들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소통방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도 지금 여섯 명의 구독자분들이 입장 요청을 해주셨네요. 이제 조만간 제가 순차적으로 확인 후에 승인해 드릴 거고요. 소통방 입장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영상 밑에 보시면은 설명란이라는 게 있습니다. 설명란을 보시면 이렇게 주식탐정 박대표의 가족 소통방 링크가 정확하게 나와 있고요. 이 링크를 클릭하시고 조금만 기다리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니까 편안하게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그 아래 보시면은 주식탐정 박대표의 개인 채널 링크도 나와 있으니까 제 개인 채널 한 번씩 놀러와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고요. 알찬 영상들 조금 짧게 짧게 많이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한 번씩 오셔서 좋은 내용들, 여러분들의 매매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 좀 공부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밖에도 저랑 소통하는 방법이나 제 개인 연락처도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담이지만 제 이력 같은 것도 나와 있으니까 한 번씩 읽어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나는 텔레그램 이런 거 잘 모르겠다 이런 분들은 그냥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아까도 이제 보여드렸었는데 좀 안 보이실까 봐 제가 크게 띄워놨습니다. 공일공 칠오팔사 팔구육이 번, 여러분들 휴대폰에 박대표 혹은 박탐정이라고 저장을 해두시고요. 저한테 문자 한 개만 남겨놔주세요. 문자로 그냥 간단하게 숫자로 일 딱 한 개 남겨놓으시면 제가 요거 숫자 일 보자마자 아, 이분은 제 영상 보시고 저한테 연락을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이구나 바로 알 수 있겠죠, 제가. 그럼 제가 여러분들이 좀 요청해주시는 도움들 제가 다 좀 해결해드리고 도움을 드리도록 할 거니까 이렇게 저랑 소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시 다날 이야기로 돌아가 볼 건데, 박 대표 너가 하는 말들 다 알겠어. 세력들의 평단가가 얼마고 이런 내용들을 알겠는데, 그래서 결론적으로 현재 구간에서 다날의 가격이 올라갈 것 같아, 떨어질 것 같아, 이러한 내용들을 조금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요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일단 단기적으로는 지금 구간에서 하락이 조금 더 나올 수 있다라고 봅니다. 왜냐하면은 현재 시장 자체가 조금 하락하는 분위기가 강해지고 있고, 그리고 시장이 하락하는 이유에 대해서는 제가 이미 이렇게 소통방에서 브리핑을 드렸었는데 제 소통방 안 들어와 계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테니까 한 번 더 언급을 해드리자면, 현재 시장 자체는 에이아이 관련으로 이제 올라간 게 가장 커요. 그런데 지금 에이아이 관련해서 이 거품이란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거품 이야기가 돌 때마다 시장이 조금 하락하는 경향들이 나오고 있어요. 이러한 움직임 때문에 지금 시장 자체가 좀 빠지게 되면서 개별 종목에도 이렇게 영향을 주고 있는 거다. 저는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시장이 빠질 때 개별 종목도 같이 빠진다. 특히 실적이 탄탄하고 장기적인 성장 모멘텀이 확실하다. 이런 종목들이 가격이 빠지면 너무나도 좋은 저가 매수 기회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아까 지금 매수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더 빠질 건데 왜 지금 매수하냐라고 말씀을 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항상 제가 강조를 드리지만 모든 매수 전략은 분할 전략이 기본입니다. 일단 지금 매수해도 매력적인 자리니까 매수를 해놓고 여기서 빠지면은 추가적으로 더 낮은 가격에서는 비중을 더 많이 태울 수 있는 거죠. 저는 오천 원까지도 열려 있다고 보고 있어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 근데 만약에 여기서 바로 반등이 나와준다면 너무나 좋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분할을 통해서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현 구간에서 일 차 매수 타점을 한번 잡아보자라고 제가 아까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해가 되시죠? 자, 지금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어서 다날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방금 전에는 오천 원까지는 열려있다라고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는 최악의 경우 오천 원까지도 좀 빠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웬만해선 저는 여기 있죠. 여기가 이제 얼마 정도냐면은 어, 오천 원 후반에서 육천 원 초반 정도, 그 정도, 한 육천 원까지라고 봐도 될 것 같아요.
한 오천팔백 원에서 육천 원? 요 정도 라인은 웬만해선 깨지 않고 지켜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웬만해선 여기까지도 안 갈 것 같아요. 빠져봤자 육천이백 원? 요 라인? 요 라인 정도는 지켜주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육천칠백 원에서 육천육백 원 딱 요 라인에서 일 차적으로 한번 잡아보고 여기서 더 빠진다 그러면은 오천팔백 원에서 육천 원 라인 여기도 한번 공략을 해볼 만한 것 같고, 그 다음은 오천 원 라인, 이렇게 총 세 번의 매수를 통해서 분할, 분할을 통해서 좀 잡아가면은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다날의 실적이나 뭐 미래, 뭐 현금 창출 능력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도 많이 다뤘기 때문에 그런 내용들 궁금하신 분들은 지난 영상, 지난 영상 한 번씩 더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을 보다가 어 나는 한 영상에서 그런 내용들 다 풀어주는 게 좋은 것 같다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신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댓글에다가 여러분들이 좀 피드백 많이 남겨주시면은 제가 항상 댓글 확인하고 있고 그런 피드백 내용들 다들 반영해서 영상을 좀 찍고 있으니까 댓글에다가 피드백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제 영상을 통해서 도움을 많이 받으셨다 그런 분들은 댓글에다가 감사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정말로 감사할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전 다음 시간에 우리 다날 주주님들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 준비해서 인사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